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Build it up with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Build it.
라타로TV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3,500개가 넘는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사주를 알고 싶은 분이라면 비전적 천수 준비하시고 라타로TV의 사주 영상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는 다른 명리서와는 전혀 다른 편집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갑자부터 출발해서 계해까지 가는 60간지를 중심으로 해서 600페이지에 달해서 편집해 놓았습니다. 자신의 연주, 월주, 일주, 시주만 아신다면 그 기둥을 비전적 천수의 60간지와 맞춰서 자신의 사주를 아실 수 있습니다. 연주는 자신의 어릴 때의 운명 혹은 조상의 운명, 월주는 자신이 성장할 때의 운명, 부모와 관련된 운명, 업무와 관련된 운명, 일주는 성장 뒤의 이야기, 시주는 나이가 들어서 이야기 혹은 장래의 이야기를 아실 수 있습니다. 연주, 월주, 일주, 시주를 라타로TV의 영상을 보시면서 비전적 천수에 맞춰 보시면 자신의 운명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어서 고맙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전적 천수는 오늘까지 해서 119개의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119 엔터 하시면 됩니다. 비전적 천수 001 엔터 하시면 됩니다. 책의 중반 혹은 후반을 영상으로 보시고 싶은 분은 실전적 천수 1기 영상과 2기 영상을 참고하시면 책을 보시는데 큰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영상이 없으면 책만으로는 공부하기 어렵다는 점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비전적천수 200페이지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되겠습니다. 병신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병신이라는 발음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갑자, 얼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등으로 해서 34번째에 해당되는 것이 병신이라는 간지입니다. 먼저 신금의 뜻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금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12지지 중에서 9번째의 지지에 해당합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지지는 자로부터 출발하고 천간은 갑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지지가 자로부터 출발한다고 해서 오해가 없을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시간은 자시로부터 출발하고 봄, 여름, 가을, 여름의 계절은 인월부터 출발한다는 것은 또한 별도로 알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어쨌든 지지는 9번째의 지지인 신금입니다. 신금은 양력 7일부터 9월 6일경, 우리가 쓰는 것이 태양력입니다만은 이 태양력을 음력과 맞춰서 3년에 한 번씩, 3년인지 3년 몇 개월에 한 번씩 맞춰서 양력과 같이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쓰는 양력을 태음태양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금은 양력 8월 7일부터 9월 6일경 사이로 이제 농사도 다 했고 수확을 해볼까. 아직은 수확을 못하지만 수확을 할 준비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1년에 거의 3분의 2 동안 농사를 했는 뿌듯함이 있습니다. 신금에게는 무임경이란 지장간이 들어 있습니다.
신금으로 있을 때는 무임경이 지장간에 들어있다고 밖에 말하지 못합니다. 병신이 이렇게 될 때는 육친이 붙습니다. 왜냐하면 이 병이란 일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만약에 이 병신이 일간이 아니고 월간인 경우는 다른 일간이 있기 때문에 또한 육친의 이야기는 하지 못합니다. 무슨 말을 하시는지 알아들으셔야 되는데 한 3개월 내지 6개월 정도 배우셨으면 알아들으실 겁니다. 자, 신금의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신금은 양력 8월 7일부터 9월 6일경까지를 말하고, 하루를 따지면 대전 기준입니다. 대전 기준 15시 30분부터 17시 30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3시 반부터 5시 반까지이니 해가 서쪽으로 완전히 넘어가기 시작했다는 때가 되겠습니다. 방향은 서쪽 혹은 서남쪽이라고 합니다. 원숭이는 동물로 보면 잔나비, 원숭이, 뭐 잔나비와 원숭이가 같은 것인지 옛날에는 조금 다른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원숭이도 종류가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됩니다. 신은 펼친다는 의미가 됩니다. 농사를 다 지어서 이제 펼쳐서 추수를 해볼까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신은 남이 강하면 순종하지만 남이 약하면 무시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신은 농사를 다 지었기에 이제 결실을 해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신은 큰 도시란 의미도 있고 예민하기도 하고 또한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려고 합니다. 꽃 피울 준비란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지만 인생에서 멋진 삶을 살았다고 폼 잡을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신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책의 200페이지에 있는 것 중에서 일부만을 말씀드린 겁니다. 나머지는 책을 201페이지, 예, 202페이지에 있습니다. 202페이지에 있으니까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신은, 자, 나머지 없는 것은 그냥 말씀으로 전하겠습니다. 신은 인사신해, 바로 생지이기 때문에 역마가 많습니다. 직주가 불안정할 수도 있습니다. 변덕이 심할 수 있습니다. 타인을 시기하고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실속 없이 바쁠 수도 있습니다. 융통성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포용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계산이 빠를 수도 있습니다. 원숭이처럼 잔머리를 많이 굴리기도 합니다. 진지한 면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신에 관해서는 202페이지 비전적 천수 더 상세한 것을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역점을 카드로 보는 것은 파란 카드 한 장과 빨간 카드 한 장을 잡고 그 카드가 가리키는 페이지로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정확하고 분명합니다. 타로처럼 애매하지도 않고 무당처럼 거짓부렁을 하지도 않습니다. 책 뒤에 있는 카드지를 잘라서 카드로 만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치는 행위는 끝납니다. 파란 카드와 빨간 카드가 가리키는 번호만 찾아가셔서 페이지를 찾으시면 됩니다. 해당 페이지에 가시면 좌측에는 주역의 괘사에 관한 여러 이야기가 나옵니다만은 공부를 하시지 않은 분이라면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일단은 제쳐두시고 오른쪽 하단에 점의 결과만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길, 대길, 흉, 대흉 네 글자가 나옵니다만 길, 흉, 대자의 한자, 석자만은 이해하셔야 합니다. 연애하려고 해서 점을 보신 분, 이전 확장 개업하려고 점을 보신 분, 건강 컨디션이 어쩔지 걱정되어 보신 분이라면 그분들에게 흉이나 대흉이 나온다면 연애하시려는 분은 상대의 신원을 조금 더 면밀하게 조사해야 하고, 이전 확장 개업하시려는 분이라면 그 계획을 일단은 보류하거나 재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에 걱정이 되신 분이라면 중병이 생길 수 있으니 정밀검사를 받아서 사전에 예방조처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신에 관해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아홉 번째 지지인 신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게 신이라는 지지 하나만 가지고는 이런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장간 안에는 무, 임, 경 이라는 천간이 들어 있습니다. 무임경이라는 천간이 들어있지만 아, 무토가 있구나, 임수가 있구나, 경금이 있구나 하는 것은 알겠는데, 무토는 토요, 임수는 수요, 경금은 금이란 것은 알겠는데 육친에 관한 이야기는 신금 하나만으로는 아실 수가 없습니다. 일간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일간이 병화일 경우에 병신이 됩니다. 이 병신의 경우는 병이 일간이 아니라 월간이나 시간에 있을 때는 육친을 알 수 없습니다. 일간이 병화일 경우에 무토는 식신이 되고 임수는 편관이 되고 경금은 재성이 됩니다. 그러나 지장간은 정편을 따지지 않는다라는 원칙이 있으니 무토는 식상이요, 식이요. 그냥 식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임수는 관성이요. 병화에서 임수를 보면 임수는 관성이 됩니다. 병화에서 경금을 보면 재성이 됩니다. 그래서 병신 일주일 경우라면 식재관이 들어있겠구나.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겠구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12운성으로 보면 무토가 신금을 보게 되니 식이 됩니다. 무토가 신금을 보게 되니 병이 됩니다. 그 다음에 편관의 경우를 12운성으로 보면 임수가 신금을 보게 되니 생이 됩니다. 12운성으로 보면 지장간에 있는 경금이 신금을 보게 되니 록이 됩니다. 그래서 지장간 안에 들어있는 식재관을 보면 병생록, 여기저기 많이 쏘아다니면서 물 건너 바다 건너 멀리 다니면서 잘 먹고 살겠구나. 그래서 무역을 하겠구나, 사업을 하겠구나, 이렇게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병궁병좌, 병궁생좌, 병궁록좌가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은 지장간, 지지의 속에 들어있는 장간에서 일지를 보는 바로 좌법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갑자행 29행에 있습니다. 페이지로 따지면 15페이지에 있으니 지장간은 보는 법은 배우셔야 합니다. 자, 이제 어쨌든 병신의 개략적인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신 일주가 되면 평두, 현침, 여연, 천고성, 압록, 탕화, 문창, 낙장관, 천을, 작파, 자공 뭐 등등이 있습니다만 이것은 200페이지, 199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병신이 지금 일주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병신이 월주에 있을 때 혹은 연주에 있을 때 혹은 시주에 있을 때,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것이 시주입니다. 이 육친은 맞지는 않지만, 육친은 아니지만, 왜? 일간이 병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평두의 생각, 현침의 생각, 여연, 압록, 탕화, 잘난 체 한다든지 성질을 부린다든지 하는 이런 것이, 이런 성질들이 시주에 있을 때도 있고 월주에 있을 때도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아, 그러니 내 사주만 안다면 이게 병신이, 병이 일간이 아니더라도 월간에 있고 신이 월지에 있더라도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병신의 개념, 평도, 현침, 일주, 일간일 경우의 이야기입니다. 일주에 있을 경우 현침, 여연, 천고성, 여자인 경우는 엉뚱한 짓거리 많이 하고 바람 핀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압록, 탕화, 문창, 낙정관 등이 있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그 24년입니까? 20몇 년 만에 만났던 사랑했던 여자와 재혼을 하고 결혼했던 구준엽이 3년이 못 되어서 상처를 했다는 이야기를 지금 우리가 인터넷으로 소식을 전해 듣고 있습니다. 대단히 슬픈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구준엽은 상중이라 제가 서희원에 관해서는 사주 이야기를 별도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일이 있습니다만 구준엽의 이야기를 대놓고 하기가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오늘 비전적 천수 119회를 보신 분들에게 보너스로 구준엽의 신수, 올해의 운명 한번 알아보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준엽은 기유, 계유, 기축, 기유, 계유, 기축 이라는 명식을 갖고 있습니다. 시주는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명식을 딱 보다 보면 뭐가 눈에 떠 있느냐 하면 월간의 계수가 있습니다. 일간 기토, 월간 계수는 바로 재성을 극하는 모습입니다. 재성을 극하는 모습인데 기토에게는 재성이 이렇게 앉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뭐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보면 기토는, 일간 기토는 세 번째, 오른쪽에서 보면 세 번째 위에서 일간 위주에 있고 연간에 있는 기토와 재성이 먼저 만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극합인데 구준엽 아닌 다른 사람과 만난다는 것입니다. 서희원이 <clears throat> 다른 남자와 만나서 혼인하거나 살림을 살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이제? 지금 이제 말씀드리니까 그게 그렇다고 고개가 끄덕이실 것입니다. 끄덕여질 것입니다.
그런데 자, 어쨌든 세월이 20몇 년이 지나서 이 기토가 편재 계수를 다시 만나서 2년 8개월인지 2년 10개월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인인 서희원이 2025년 2월 5일 날, 2월 2일 날 일본에 놀러 갔다가 일본에서 죽었습니다. 참 운명의 장난도 이게 미끄러져서 죄송합니다. 대단합니다. <clears throat> 2월 3일 밤이 어제 밤 11시 10분인가가 그때부터 을사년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직까지도 정축 갑진년 정축월이었습니다. 불행하게도 대운에 힘든 것, 세운에 힘든 것을 지나지 못하고 서희원, 다시 말해서 구준엽의 처가 죽었습니다만, 구준엽의 경우는 갑진년이 각기 합토가 돼서 토다가 대단히 강해집니다. 강해지죠? 거기다가 갑진년의 진이 진축파가 됩니다. 을사년만 되었으면 이것이 조금 달라졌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하필 을사년 되기 며칠 전에 일본에 여행을 왜 갑니까? 각기 합토가 되면 구준엽은 대단히 강해집니다. 진축파가 되어서 통과는 안 됩니다. 토충이 많아진다는 것은 통관이 안 돼가 뭉쳐서 막 문제가 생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정축월입니다. 아직 을사년이 되지 못했습니다. 1월 말에 일본 여행을 갔던 모양인데 2월 2일 날 사망했습니다. 서희원이. 정축월이 어떻게 되느냐면 바로 구준엽의 계와 정계충을 합니다. 각기 합토가 되어서 연운, 연간운, 천간이 각기 합토가 되고 내가 대단히 강해지고 토가 강해지면 수가 약해집니다.
정축월 2월 1월 말 2월 1일까지 살았으니까 아직 아프지 않았으니까 정축월입니다. 정계충 월간과 정계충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월간의 처궁이 그냥 깨어지는 시기가 바로 갑진년 정축월입니다. 그때 2022년 결혼했을 때 제가 자료를 올리긴 했습니다만 그냥 아름다웠고 낭만적인 것이 잘 되기를 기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20몇 년 만에 만나면 그동안에 살았던 각각의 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잘 풀려가지 않는 것이 운명입니다. 구준엽의 경우는 혼자 살았고 낭만적인 생각만을 하고 그 여자가 그리웠으니까 문제가 없지만, 서희원의 경우는 결혼도 하고 자식도 놓고 남편과의 트러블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고통이 많았을 것입니다. 2022년에 말하고 싶었는데 말을 못했다는 겁니다. 제가 2022년이 뭡니까? 5일 대운에 정이 와서, 구준엽의 5일 대운입니다. 정이 와서 역시 정계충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 임인년에 결혼을 했는데 3월에 했는데 임인년이 바로 기토탁임이 됩니다. 과연 이 사람이 행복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말씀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이 영상을 별도로 구준엽에 관한 이야기를 만들어서 올리고 싶지만 지금 상중이라 제가 차마 올릴 수가 없습니다. 올렸다가는 몽둥이로 맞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구준엽은 20몇 년 전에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그리움이 있었지만 애 놓고 결혼하고 고통 많게 살았던 서희원에게는 구준엽도 역시 괜찮았겠지만, 구준엽에 관한 생각은 괜찮았겠지만 나름대로 자기가 겪어온 풍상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해야 되는 여러 가지의 약점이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대단히 불행한 일입니다. 구준엽의 경우는 2024년 갑진년이 대단히 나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2025년도 대단히 힘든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